우리 제일 큰 누나께서 아이들이 어떻게 해서라도 일을 시키려는 작업복을 또 준비해 하셨어요 또.
어, 보셨으니까 이게 댄스 할 때 보니까 힘도 좋으실 것 같고 이게 그걸 오늘 참 이렇게 유용하게 쓰시는 거야.
어.
아, 왜냐면 지금 유일하게 이쪽 세 분만 지금 이십 대세요.
어, 네. 그러게.
그러네.
네, 이십 대.
자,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금, 늘 했던 꽁대분들이 이렇게
아, 맞아.
어.
아, 맞아, 맞아.
우리 엔젤 누님 누구와 일할지 고르는 순서가 또 왔습니다.
아, 맞다, 맞다. 고르는 시간이 있다.
또, 네, 또 눈을 우리 새, 새 엔젤이 또,
아, 진짜. 나 싫어, 이 시간.
우리는 뒤로 돌아야 되지 않나?
아, 네, 뒤로 돌아주시면 저희가 또 재미로, 어, 또 한 분이 또 한 분을 이제 맡아서 고를 수 있는 작업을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또 아무도 없을 거야. 아,
선택을. 자, 눈을 감아주세요.
나 또.
자, 이, 어, 뭐냐면 한 명씩 한 명씩
이거 왜 하는 거야 도대체?
아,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, 진짜.
누구와 일하고 싶다.
이거 왜?
아.
재밌게 누구와 일하고 싶다. 또 누가 제일 많이 나올지. 자, 먼저 제가 이렇게 찍을게. 손을 이렇게 살짝 들어요.
네.
일하고 싶다. 손을 드세요. 하고 싶은 사람.
윗사람한테 잘해야 해.
그 진짜 하고 싶은 사람 솔직하게.
중복한.
어, 중복 가능. 아, 중복 안 되겠다.
아, 잠깐 안 돼.
자, 중복 안 돼.
중복 안 돼.
자, 일하고 싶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여기. 하나, 둘, 셋. 여기. 하나, 둘, 셋. 자동스럽게 이렇게.
한 표, 한 표.
또, 또 빵표예요?
너는?
저?
아니야, 그렇게 안 했어. 진짜로. 어, 진짜로?
아, 진짜.
그렇게 안 해도 돼.
알겠어요. 네, 됐습니다.
어떻게 된 거야?
와, 공동 한 표 한 표 한 표 받으셨어.
나 어떠? 아, 진짜야? 역시 사회생활 할 줄 알아.
와,
이렇게 해야지.
진짜로.
착해, 착해.
착해.
제가 이 인분 했습니다. 한 표 한 표씩. 아.
아, 진짜.
와, 그래서 오늘 옆에, 옆에서 우리, 우리 엔젤 분들 한 분씩 맡아가지고 같이 또 열심히 일할.
나 또 빵표였어.
아, 그럼 도진 씨는 혼자 하세요?
네, 저는 뭐 그냥 옆에 가서 도와드리고 여기 가서 도와,
항상 혼자 해.
깍두기, 깍두기.
저 그냥 그 자, 그, 그 조그마한 일들을 다 돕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서 조그만 일만 하려고. <laughs>